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프로의 초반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느덧 50판을 넘기고 51번째 판을 공부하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처음부터 따라오셨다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부터는 흑의 양화점 포석을 공부할 건데요. 화점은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간명한 그런 선택이에요. 정석이 굉장히 알기 쉽기 때문에 화점을 두는 거를 바린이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립니다. 백은 화점 하나, 소목 하나 차지했고요. 보통 양화점을 두었는데 상대가 귀 하나를 소목으로 차지한다면 그 소목을 걸쳐가는 것이 보통입니다. 백이 입구자로 받았는데요. 가장 흔한 응수가 이 입구자랑 날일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흑은 발빠르게 좌귀 쪽을 걸쳐갔고요. 여기서 백이 고분고분 받았는데 이수로는 좌상귀 쪽 먼저 협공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흑이 이쪽을 양걸침하거나 삼삼을 파서 백이 받지 않은 거를 응징할 수 있습니다. 실전에서는 백이 그냥 받아뒀고요. 흑이 귀를 계속해서 파고들었는데 이렇게 걸치는 것만 해놓고 다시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 교환이 지금 이 하변 모양을 키우는데 득이 되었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계속해서 귀를 판 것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정석 진행이고요. 백이 이제 좌상귀 쪽을 다가갔네요. 흑이 여기를 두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백이 협공을 한다면 흑의 근거가 없기 때문에 흑이 쫓기게 되죠. 하지만 흑이 손을 뺐습니다. 여기 이렇게 꼬부리는 자리는요, 굉장히 두터운 자리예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꽉 찬 삼각형 모양은 굉장히 두터운 모양으로 지금 이쪽으로 영향력이 대단하죠. 그리고 중앙 쪽으로도 힘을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 수를 엄청 좋아하고요. 반대로 백이 둔다면은 여기를 계속해서 밀어갈 수가 있고 계속해서 끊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변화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 자, 백도 이제 손을 빼서 우상귀 쪽 삼삼을 팠고 여기까지 또 간명한 정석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흑이 계속해서 둔다면 이쪽을 늘어둘 수도 있지만 백이 이쪽을 갈라치거나 하면은 이 모양이 좀 지워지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발빠르게 귀를 붙여갔습니다. 자, 흑이 이쪽 귀를 두지 않았을 때 백이 이어서 두는 수법으로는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느는 수예요.
이 단수만 치고 손을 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예를 들어서 백이 손을 뺐다 그러면은 흑이 여기를 젖혀버립니다. 젖히고 여기를 끊으면은 지금 이거 잡으면은 이거 큰일 나죠. 석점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오도 가도 못합니다. 이쪽으로 이었다가는 이쪽이 지금 축은 안 되나 보네요. 이쪽이 지금 흑의 힘이 엄청 강해지죠. 그렇다고 이거를 받지 않을 바에야는 백이 단수를 괜히 쳤죠. 그래서 반드시 백이 단수 친 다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빠져둬야 됩니다. 자, 흑은 계속해서 우변 모양을 넓혀갔고요. 백은 갈라쳤습니다. 자, 흑은 이 바둑 보시면은 계속해서 좀 발빠르게 두어가고 있는 모양이에요. 여기부터 보시면 흑이 여기 밀어갔죠. 좋은 자리. 여기서도 선수 잡고 좋은 자리 갔죠. 여기서도 백이 갈라치자 또 손을 빼고 다른 곳으로 갔죠. 여기서 백은 귀를 지켰는데요. 흑이 좌변을 사선에서 짚어갔습니다. 이 수는요, 흑이 이렇게 꼬부렸을 때 백이 이 돌을 돌보지 않았을 때 둘 수 있는 후속 수단인데요. 이 수로는 삼선에 두는 공격 수단도 있지만 지금 상황이 그렇게 공격을 강하게 퍼부을 만한 때는 아니라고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살며시 눌러갔고요. 백은 받아두었습니다. 흑이 한 칸 뛰어나갔고요. 백이 들여다보자 이렇게 재미있는 형태로 받았는데 이 수의 뜻은 백이 나오면은 양호구로 연결한다는 뜻이죠. 여기도 못 들어가, 여기도 못 들어가. 흑이 깔끔하게 연결되었습니다. 그냥 있는 것보다는 돌이 여기 있는 게 앞으로 조금 더 이 바둑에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런 뜻이고요. 이런 수를 찾는 게 바둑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있는 것보다 이렇게 능률적인 수를 찾는 것이 바둑의 묘미입니다. 자, 백은 손을 빼고 이제 우변 갈라친 돌을 또 돌보러 갔죠. 흑은 이제 붙인 다음에 어깨를 짚어가지고 모양을 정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백이 밀고서 달리는 수, 이렇게 이 선으로 달리는 수 굉장히 많이 나오죠. 잘 봐두시고요. 흑은 이제 씌워서 이쪽 모양을 정비를 했고, 보통 바둑을 보면은 근거를 만들거나 모양을 정비하거나 이런 것들이 초반을 대부분 차지합니다. 백은 중앙으로 밀어갔고 흑은 호구를 쳐가지고 받았는데 그냥 이렇게 받는 거는 계속해서 밀리는 게 기분 나빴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을 받는 것보다 이쪽 모양을 지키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생각한 것 같고요. 이쪽 돌에 조금이라도 압박을 가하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가 49수 진행됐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그렇게 뚜렷한 정석이랄 만한 수순 없이 무난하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부분 부분 수법들 눈여겨봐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